한때 남미의 보석이라 불리던 나라가 있었습니다. 세계 최대의 석유 매장량을 자랑하며 거리에는 활력이 넘치고 중산층의 꿈이 실현되던 곳, 바로 베네수엘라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마주하는 베네수엘라의 풍경은 사뭇 다릅니다. 상점의 선반은 비어있고 화폐는 길거리에 쓰레기처럼 버려져 있으며 국민들은 생존을 위해 국경을 넘습니다. 이 극적인 추락의 배후에는 단순히 한 국가의 실책만이 아닌 거대한 국제정치의 역학관계가 얽혀 있습니다. 최근 미국이 베네수엘라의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에 대해 막대한 현상금을 걸고 압박 수위를 높이는 과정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의의 구현일까요? 아니면 에너지를 둘러싼 철저한 이권 다툼일까요? 화면에 흐르는 베네수엘라의 붉은 석양은 마치 이 국가가 겪고 있는 뜨겁고도 고통스러운 경제적 혈투를 상징하는 듯합니다. 우리는 오늘 베네수엘라를 둘러싼 미국의 제재와 그로 인해 붕괴된 한 국가의 경제 시스템을 현미경처럼 들여다보려 합니다. 석유라는 축복이 어떻게 저주로 변했는지, 그리고 달러 패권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한 국가의 민생을 어떻게 집어삼켰는지에 대한 기록입니다. 긴장감이 감도는 카라카스의 거리에서 시작된 이 비극은 사실 글로벌 경제 시스템의 취약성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거울이기도 합니다. 과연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때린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인도주의적 민주주의의 수호일까요? 아니면 세계 에너지 패권을 유지하기 위한 냉혹한 체스게임일까요? 이제 그 복잡한 실타래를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단순히 먼 나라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원과 자본, 그리고 권력이 충돌할 때 우리 개인의 삶이 얼마나 무력하게 무너질 수 있는지에 대한 준엄한 경고이자 보고서입니다. 멈춰버린 시계추처럼 고립된 베네수엘라의 현실 속에서 우리는 국제경제에 숨겨진 작동 원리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치열한 현장 속으로 들어갑니다. 위기의 징후는 아주 미세한 균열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십 년대 초반, 국제 유가가 배럴당 백 달러를 상회하던 시절 베네수엘라는 유토피아를 꿈꿨습니다. 막대한 오일머니는 무상교육, 의료, 복지 시스템에 쏟아졌고 국민들은 풍요로운 소비에 젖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경고했습니다. 국가 수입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석유 수출에 의존하는 기형적인 구조는 유가 하락이라는 외부 충격에 극도로 취약했기 때문입니다. 불행히도 경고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셰일 혁명과 글로벌 경기 둔화로 유가가 급락하자 베네수엘라 경제를 지탱하던 기둥이 뿌리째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외화벌이가 줄어들자 생필품 수입이 막혔고 시장에는 물건이 사라졌습니다. 정부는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 중앙은행을 동원해 화폐를 무분별하게 찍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시중에 풀린 통화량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지만 그 가치는 휴지 조각보다 못하게 추락했습니다. 일 점 영 퍼센트를 넘어 일 점 영영 퍼센트에 달하는 초인플레이션, 즉 하이퍼인플레이션의 서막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돈을 세는 것이 아니라 무게를 달아 물건을 사야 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환율은 통제불능 상태에 빠졌고 암시장에서의 달러 가치는 공식 환율의 수백 배를 웃돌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경제 지표의 악화가 아니었습니다. 한 사회의 신뢰 시스템이 붕괴되는 신호였습니다. 기업들은 생산을 멈췄고 외국 자본은 썰물처럼 빠져나갔습니다. 국가부도 위험을 나타내는 씨디에스 프리미엄은 천정부지로 치솟으며 베네수엘라를 국제금융시장에서 완전히 고립시켰습니다. 찬란했던 카라카스의 밤불빛이 하나둘 꺼져가듯 경제의 엔진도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이것은 단기간의 불황이 아닌 거대한 구조적 재앙의 시작이었습니다. 경제 충격이 실물 경제로 전이되는 방식은 잔인할 만큼 체계적이었습니다. 가장 먼저 타격을 입은 것은 유동성 공급망이었습니다. 정부가 물가를 잡기 위해 강력한 가격 통제 정책을 시행하자 시장의 기능은 완전히 마비되었습니다. 생산 원가보다 낮은 가격으로 물건을 팔아야 했던 공장들은 줄줄이 문을 닫았고, 이는 극심한 공급 부족으로 이어졌습니다. 경제학에서 말하는 수요, 공급의 법칙이 처참하게 무너진 현장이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자산 가치의 증발이었습니다. 현금 자산을 보유했던 사람들은 하룻밤 사이에 거지가 되었습니다. 은행에 예금해둔 돈은 인플레이션의 속도를 따라잡지 못했고, 이는 중산층의 완전한 붕괴를 초래했습니다. 부동산 시장 역시 거래가 끊겼습니다. 가치가 불확실한 화폐로 집을 팔려는 사람은 없었고, 달러를 가진 소수만이 헐값에 자산을 사들이는 기묘한 양극화가 나타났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인적 자본의 이탈이었습니다. 의사, 엔지니어, 교수 등 전문직 종사자들이 먼저 나라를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경제 시스템을 복구할 두뇌들이 사라지자 국가의 자생력은 마이너스로 접어들었습니다. 특히 미연준의 금리 인상 기조와 맞물린 달러 강세는 베네수엘라 같은 신흥국 통화에 치명타를 입혔습니다. 외채 상환 부담은 늘어나고 신규 차입은 불가능해지는 death spiral에 진입한 것입니다. 국제금융기구들은 베네수엘라의 실물 지디피가 몇 년 사이에 반토막이 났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는 전쟁 중인 국가에서도 보기 드문 수치입니다. 경제정책의 실패와 정치적 고립이 결합했을 때 한 나라의 인프라가 얼마나 순식간에 원시 시대로 회귀할 수 있는지를 베네수엘라는 온몸으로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사례를 전 세계적인 시각에서 바라보면 우리는 몇 가지 흥미롭고도 비극적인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한국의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그리고 아르헨티나와 터키의 만성적인 인플레이션 위기는 모두 신뢰와 외환이라는 키워드로 수렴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한국은 단기 외채 비중이 높았던 상황에서 외국 자본이 한꺼번에 빠져나가며 국가 부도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당시 한국은 금모으기 운동과 뼈를 깎는 구조조정을 통해 조기에 위기를 극복했지만 베네수엘라는 정반대의 길을 걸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경우는 더욱 닮아 있습니다. 포퓰리즘 정책으로 인한 재정 적자와 과도한 외채가 발목을 잡으며 수차례 디폴트를 선언했고, 지금도 여전히 고물가에 시름하고 있습니다. 터키 또한 저금리 정책을 고수하다 통화 가치가 폭락하는 에르도노믹스의 함정에 빠진 바 있습니다. 하지만 베네수엘라가 이들과 결정적으로 다른 점은 지정학적 리스크가 극대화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스가 이천십 년 유로존 위기 당시 이유의 강력한 구제금융 조건을 수용하며 시스템 내에서 버텼던 것과 달리 베네수엘라는 미국의 강력한 경제 제재라는 벽에 부딪혔습니다. 미국은 베네수엘라의 자금줄인 국영석유기업 피디브이에스에이를 제재 리스트에 올렸고, 이는 국가의 숨통을 조이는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자원부국이면서도 기술력이 부족해 외국의 장비와 부품을 수입해야 했던 베네수엘라에게 미국의 금융제재는 곧 생산 불능을 의미했습니다. 결국 베네수엘라의 몰락은 내부의 정책 실패라는 내인에 미국의 제재라는 강력한 외인이 더해져 폭발한 사례입니다. 다른 국가들이 경제적 해법을 찾으려 했을 때 베네수엘라는 정치적 갈등의 소용돌이 속에서 경제를 볼모로 잡힌 셈입니다. 그렇다면 이 머나먼 남미 국가의 몰락이 한국 경제에는 어떤 메시지를 던지고 있을까요? 한국은 자원 빈국이지만 대외 의존도가 극도로 높은 수출 중심의 국가입니다. 베네수엘라의 위기는 우리에게 에너지 안보와 공급망 다변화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실시간으로 보여줍니다. 한국은 베네수엘라산 원유를 직접적으로 대량 수입하지는 않지만 글로벌 원유 시장의 공급 불확실성은 국내 물가에 즉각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유가가 급등할 때마다 한국의 경상수지는 악화되고 이는 환율 상승 압력으로 작용합니다. 더 무서운 것은 지정학적 갈등의 경제 무기화입니다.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상대로 구사하는 스위프트 퇴출이나 금융자산 동결과 같은 조치들은 향후 글로벌 공급망 재편 과정에서 언제든 다른 국가에도 적용될 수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한국 기업들에게 중동이나 남미 같은 불안정한 지역의 리스크 관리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또한 베네수엘라의 하이퍼인플레이션은 한국 사회의 재정 건전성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웁니다. 고령화와 저성장 국면에 접어든 한국에서 복지 지출이 늘어나는 가운데 이를 뒷받침할 세원 확보 없이 화폐 발행이나 부채에 의존할 경우 어떤 대가를 치르는지 베네수엘라는 극단적인 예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고갈 논란이나 가계부채 문제 등 한국 경제의 뇌관들이 베네수엘라식의 포퓰리즘적 접근과 만날 때 그 결과는 재앙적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베네수엘라의 석유 저주를 보며 반도체라는 단일 품목에 의존하는 우리의 수출 구조가 과연 안전한지, 그리고 지정학적 대립 속에서 국익을 지키는 경제 외교는 무엇인지 진지하게 고민해야 할 시점에 서 있습니다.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 정부와 중앙은행의 대응은 그 나라의 명운을 결정합니다. 베네수엘라 정부는 위기가 닥치자 정공법 대신 임기응변식의 위험한 도박을 선택했습니다. 그들은 물가를 통제하기 위해 군대를 동원해 상점을 감시했고, 화폐 단위를 깎아내는 화폐 개혁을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신뢰를 잃은 화폐는 이름만 바뀐다고 해서 가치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베네수엘라 중앙은행은 독립성을 잃고 정권의 하수인으로 전락했습니다. 경제 논리가 아닌 정치 논리에 따라 금리를 결정하고 돈을 찍어낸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반면 과거 경제 위기를 겪었던 국가들의 중앙은행은 정반대의 길을 걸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의 폴 볼커는 살인적인 고물가를 잡기 위해 기준금리를 이십 퍼센트까지 올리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단기적인 경기 침체와 비난을 감수하더라도 화폐 가치를 지키겠다는 의지였습니다. 하지만 베네수엘라는 실질금리가 마이너스 수천 퍼센트에 달하는 상황을 방치했습니다. 이는 저축하는 사람을 바보로 만들고 빚을 내서 자산을 선점하는 투기 세력만 키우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뒤늦게 페트로라는 암호화폐를 발행해 제재를 회피하려 했으나 이 역시 실체가 불분명한 상태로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중앙은행이 최후의 보루로서 역할을 포기할 때 국가 경제의 근간인 신용이 어떻게 파괴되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최근 한국은행을 비롯한 각국 중앙은행이 고금리 기조를 유지하며 긴축을 이어가는 이유도 본질적으로는 베네수엘라와 같은 통화 붕괴를 막기 위함입니다. 중앙은행의 독립성과 일관된 정책 기조가 없는 나라는 외부의 작은 충격에도 사막 위의 모래성처럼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거시경제의 거대한 담론 뒤에는 하루하루를 견뎌내는 개인들의 처절한 생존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은 더 이상 자국 화폐인 볼리바르를 믿지 않습니다. 그들은 달러, 유로, 심지어 이웃나라의 화폐를 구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움직입니다. 화폐가 기능을 잃은 곳에서 가장 강력한 생존 도구는 현물 자산과 기축통화입니다. 중산층들은 가전제품이나 귀금속을 내다 팔아 식량을 구하고 젊은이들은 해외에 나간 친척들이 보내주는 송금에 의지합니다. 디지털 환경에 익숙한 이들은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를 통해 자산을 보호하기도 합니다. 변동성이 크더라도 자국 화폐보다는 안전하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경제 위기가 닥치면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은 노동의 가치입니다. 월급을 받아도 물가 상승 속도를 이기지 못할 때 개인은 자산을 지키기 위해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해야 합니다. 특정 국가의 화폐나 자산에만 올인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베네수엘라의 비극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기술과 지식이 가장 강력한 자산임을 보여줍니다. 국경을 넘어서도 통용될 수 있는 기술을 가진 이들은 난민이 아닌 기술 이민자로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개인의 생존 전략은 결국 국가라는 보호막이 사라졌을 때 나를 지켜줄 수 있는 범용적 가치를 확보하는 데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사람들은 이제 일상이 된 정전과 단수 속에서도 소셜미디어를 통해 정보를 교환하고 물물교환 커뮤니티를 만들어 서로를 돕습니다. 경제학 책에는 나오지 않는 인간의 생존 본능이 만들어낸 비공식 경제 시스템입니다. 우리는 이들의 모습을 보며 시스템의 붕괴가 결코 남의 일이 아님을, 그리고 그때를 대비한 개인의 경제적 체력이 무엇인지를 깊이 되새겨야 합니다. 베네수엘라의 비극은 우리에게 단순한 동정심을 넘어선 묵직한 과제를 남깁니다. 세계 최대의 석유 매장량이 곧 풍요를 보장하지 않는다는 사실, 오히려 그것이 지정학적 타깃이 되어 국가를 파멸로 이끌 수 있다는 자원의 저주는 오늘날에도 유효합니다. 미국이 마두로 정권을 압박하며 내건 명분은 민주주의와 인권이었지만, 그 이면에는 석유 패권을 유지하고 러시아나 중국 같은 경쟁국의 영향력을 차단하려는 냉정한 국익 계산이 깔려 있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그 거대한 힘의 대결에서 가장 약한 고리가 되어 끊어져 버린 것입니다. 다큐멘터리를 마무리하며 우리는 다시 질문을 던집니다. 경제란 무엇인가? 그것은 숫자와 그래프의 나열이 아니라 한 인간이 존엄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게 하는 최소한의 울타리입니다. 그 울타리가 무너졌을 때 정치는 무기력했고 국제사회는 냉혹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텅 빈 거리와 대비되는 뉴욕 월스트리트의 화려한 전광판은 자본주의의 비정한 이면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찾는 사람들은 있습니다. 폐허가 된 도시에서 다시 농사를 짓고 무너진 교육 시스템을 스스로 복구하려는 시민들의 움직임은 경제의 진정한 주인은 결국 사람임을 깨닫게 합니다. 한국 경제 역시 지금의 번영에 안주할 수 없습니다. 대외 환경의 변화에 기민하게 대응하고 내부의 결속을 다지며 무엇보다 시스템의 신뢰를 유지하는 것만이 베네수엘라의 길을 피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석유보다 귀한 것은 투명한 정책과 국민의 신뢰라는 사실을 우리는 카라카스의 눈물을 통해 배웠습니다. 이 기록이 여러분의 삶을 지키는 작은 이정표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가올 경제의 폭풍 속에서 우리가 잃지 말아야 할 것은 차가운 이성과 따뜻한 연대입니다. 베네수엘라의 몰락을 가속화한 결정적 방아쇠는 석유 수출 대금의 차단이었습니다. 미국은 이천십칠 년부터 본격적으로 베네수엘라의 금융줄기를 끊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국제 금융거래의 표준인 스위프트망에서 베네수엘라를 배제하려는 움직임은 한 국가의 경제를 지구촌이라는 생태계에서 물리적으로 고립시키는 행위였습니다. 베네수엘라의 국영 석유기업 피디브이에스에이가 미국 내에 보유하고 있던 자회사 시트고의 자산이 동결되고 수출 대금이 마두로 정권이 아닌 야권 지도자 측으로 흘러가게 설계된 것은 전례 없는 경제적 체포 작전이었습니다. 이는 국제정치가 단순히 외교적 수사에 머물지 않고 특정 국가의 화폐와 자원을 실질적으로 압류할 수 있다는 공포를 전 세계에 각인시켰습니다. 베네수엘라는 기름을 팔아도 달러를 받을 수 없었고 설령 달러가 있다 해도 국제은행을 통해 송금할 수 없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경제학적 관점에서 볼 때 이는 단순한 제재를 넘어선 경제적 질식에 가깝습니다. 외환 보유고가 바닥나자 환율은 방어선을 잃고 수직 낙하했습니다. 금리는 의미를 잃었고 시중의 유동성은 오로지 생존을 위한 블랙마켓으로만 흘러들었습니다. 미국의 이러한 조치는 마두로 정권을 축출하기 위한 인도적 압박이라는 명분을 내세웠지만 결과적으로 가장 고통받은 것은 정치인이 아닌 무고한 시민들이었습니다. 국가 간의 갈등이 한 나라의 화폐 시스템을 어떻게 처참하게 무너뜨릴 수 있는지, 베네수엘라는 달러 패권 시대의 가장 아픈 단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석유 패권의 냉혹한 논리를 짚어보아야 합니다. 왜 미국은 유독 베네수엘라에 이토록 가혹한 잣대를 들이대는 것일까요? 표면적인 이유는 독재 타도와 민주주의 회복이지만, 그 심연에는 페트로달러 체제의 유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 세계 석유 거래가 달러로만 이루어져야 한다는 이 불문의 법칙은 미국의 경제적 헤게모니를 지탱하는 핵심 축입니다. 베네수엘라가 러시아, 중국과 밀착하며 달러가 아닌 다른 통화로 석유를 결제하려 시도한 것은 미국의 역린을 건드린 셈이 되었습니다. 이는 과거 사담 후세인의 이라크나 무아마르 카다피의 리비아가 걸었던 길과 묘하게 겹쳐 보입니다. 글로벌 에너지 시장에서 베네수엘라의 중질유는 미국 정유시설에 최적화되어 있었지만, 미국은 셰일가스 혁명을 통해 에너지 자급자족을 실현하며 베네수엘라에 대한 의존도를 낮췄습니다. 즉, 아쉬울 게 없어진 미국에게 베네수엘라는 이제 협력의 대상이 아닌 관리하거나 제거해야 할 리스크가 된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동원된 것이 바로 마약 테러리즘 혐의를 통한 마두로 대통령 현상금 수배였습니다. 경제 제재가 물리적 압박으로 다시 사법적 처단으로 진화하는 과정은 국제사회에서 힘의 논리가 어떻게 경제적 명분을 선점하는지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베네수엘라의 사례는 자원이 풍부한 국가가 기술과 금융의 패권을 쥐지 못했을 때 그 자원이 오히려 스스로를 찌르는 칼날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세계 최대 석유 매장국이 기름을 구하지 못해 줄을 서야 하는 아이러니, 그 비극의 중심에는 달러라는 보이지 않는 거대한 손이 움직이고 있습니다.